아, 십일 번을 다시 합니다. 페이지 오십칠 쪽에 십일 번 다시 할 거고요. 쭉 같이 할게요. 십일, 십이, 여기 어, 십사, 십오. 자, 뒤쪽에 십사, 십오, 십팔, 십구, 이십이 번 질문했거든요. 다 해줘요, 그냥. 다 해줬으면 좋겠어.
이십 번이요?
이십 번 대달라고? 어, 또 이십 번도. 나머지는
십육 번?
십육 번? 아, 양변에 십, 십 곱하면 되잖아, 이거. 그러니까 문제를 의미를 이해를 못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예.
진짜 쉬운데 진짜 어쩌라고.
할게요. 십일. 깝치지 마, 너. 아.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일 차, 일 차 부등식이 돼야 돼. 일 차 부등식이 된다는 얘기는 얼마 얼마 x가 b 이런 꼴이 된다는 얘기야. 이런 꼴. 이거던가 작던가 크거나 작더라도. 집중. 그 여기가 영이 아니어야 돼. x 앞에가 영이 아니야. a는 영이 아닌, 아닐 때야. 그러니까 a가 중요한 게 아니라 x 앞에 붙어있는 계수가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가 여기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거든. 그래서 가장 먼저 이를 곱할게. 이를. 분수 꼴보기 싫으니까 이를 곱할게. 원래 안 곱해도 되거든 사실은. 어. 아니 안 곱하고 할게. 아까 하던 대로 똑같이 할게. 똑같이. 얘 이를 넘길 거고요. 얘 이를 넘길 거고요. 그럼 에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삼에 넘기면 플러스 얘가 x잖아. 그지? 그래서 이쪽 다 계산하게 되면은 a 플러스 일 엑스 얘 칠. 여기까지 이해 갔어? 얘가 일 차 부등식이 되려면 일 차 부등식이 되려면은 얘가 이미 차수가 일이거든. x가 사라지면 안 된다는 얘기야. 얘가 영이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된다는 얘기야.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영 곱하기 x 이쪽이 사라지거든. 말이 안 되거든. x가 사라지기 때문에 그래. 이해가죠? 그래서 얘가 답이에요. 정답은 이 번이고요. 넘겨봅니다. 십사 번 갈게요. 야, 니네 이거 틀린 거 꼭 다시 봐야 돼. 그게 일 번이야. 이거 나한테 설명 듣고 있잖아. 그냥 해설지 듣는 거밖에 없어. 안, 안 남아. 십사 번. 일 차 부등식 삼 엑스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자연수 x가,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 존재하지 않을 때 A 범위.
넘깁니다. 넘겨요. 삼 엑스 마이너스 칠 엑스 a 마이너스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요. 마이너스 사 엑스고요. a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요. x는 마이너스 사분의 a 마이너스가 뒤집어지죠. 음수로 나눈 거라서. 이해가죠? 여기까지 찾는 게 일 번.
거기까지 했어요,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중요하잖아. 부등식을 수직선을 그리자 그랬죠. 이렇게 있는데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일부터가 자연수거든. 그지? 일부터가, 그지? 맞잖아. 그래서 얘가 일을 넘어가면 안 되고요. 같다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 동그라미를 쳐서 이렇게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쪽이니까, 작은 거니까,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풀이를 쓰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사분의 a 마이너스 이가 일보단 작은데 얘가 같다를 포함하고 있지 않지. 그지? 구멍이 뻥 뚫린 거잖아. 그러니까 일까지 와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일을 포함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 갑니까? 그래서 같다가 없어.
네?
같다가 된다고요.
왜요?
얘가 같다를 포함하고 있지 않잖아.
네.
얘가 일이라 하더라도 x는 일보다 작다니까 자연수 일 포함하고 있지 않은 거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 이게 중요해, 이게.
네.
이해 갑니까? 그럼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여기까지 가지. 마이너스 사 곱하면 a 마이너스 이가 뒤집어지고요. 마이너스 사 곱하면 그러니까 넘기면요. a는요. 음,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얘가 답이에요. 음. 십오 번. a가 일보다 크답니다. a가 일보다 클 때 일 마이너스 에이엑스 a 마이너스 x 이렇게 있죠. x 넘기고 일 넘기면요. x 넘기고 일은 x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a 마이너스 부등호 안 바뀌고요. x로 묶으면요. x, x로 묶으면, x로 묶으면 일 마이너스 a에 x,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음수를 좀 곱할게요. 여기까지 가죠.
네.
안 봤어?
저요?
어.
봤어요.
음수를 먼저 곱하면요. 음수 먼저 곱할게요. 음수를 곱하면 음수를 곱하면 a 마이너스 일 x가 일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 부등호가 뒤집어져요. 여기까지 나와요. 내가 왜 바꿨냐면은 a가 일보다 크다 그랬지. 그럼 얘는 양수야. 얘는 이쪽은 음수고.
그죠? 이 같은 거 집어넣으면 일이고 삼 같은 거 집어넣으면 이고 마이너스 이잖아. 그치? 나눠보면 x를 이제 일 a 마이너스로 나눌 건데 부등호가 안 바뀐다고. 왜? 얘가 양수거든. 이것 때문에. 하연이 다시 해줘. 이해 갔어? 여기까지 구했네. 그 다음 뭘 구하고 있는 거야 우리? 얘가? 해를 물어봤죠. 해. 해. 봐봐. 봐봐. 자, 선생님 이거 답 이거 아니에요? 더 정리가 되죠. 어떻게 정리가 되냐면 a 마이너스 일이고요. 얘 안 바뀌고 여기만 마이너스 묶으면은 a 마이너스 이렇게 되거든. 약분되잖아. 그래서 x는 얘가 답이죠. 음, 정답은 예, 일 번이 답이에요. 괜찮죠? 십구 번, 십팔 번, 십육 번 질문했나?
저요?
음. 누가 십육 번 질문했던 것 같은데? 안 해도 돼요?
네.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하면 될까? 음.
네.
십팔 번. x 플러스 삼 두 배예요. x 플러스 일을 만족시키는 x의 값 중 가장 큰 수가 오. 얘를 만족하는 x 값 중 가장 큰 게 오예요. 오일 때 a. 가장 먼저 있는 거 빨리 풀어야죠. x 플러스 삼이고요. 이엑스 플러스 이이고 넘기면 마이너스 x고 a 마이너스 삼입니다. 음수 곱하면 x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죠. 뒤집어지죠. 됐습니까? 됐나요? 네. 이렇게 있는데 어, 얘를 이제 수직선상으로 그리면 이, 삼, 사, 오만 표시할게요. 왜냐면 육까지 표시할까요? 가장 큰 수가 얘를 만족하는 가장 큰, <coughs> 큰 수가 오가 된다 그랬잖아. 그지? 그럼 얘가 이렇게 친해져서 이렇게 가야 되는 거거든. 그지? 맞잖아. 맞잖아. 갖다 포함해서 일, 작은 거니까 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래 안 그래 얘가?
네.
다시 해줘.
아니요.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네.
알아들었어? 그 가장 큰 게 오가 되려면 오에 친해지면 되겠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즉 얘가 오면 된다고요. A, A 마이너스 A 플러스 오가 아, 이 삼이 오면 된다고. A는 마이너스 이죠. 정답. 어, 뭐야?
네?
뭐 잘못했지?
이엑스 플러스 이, x 플러스 삼, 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아, 이에이 어디다 파는 거냐? 아씨. 죄송합니다. 이에이 마이너스 삼이 오니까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삼이 오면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일. 정답 이 번. 내가 이를 빼먹었어요, 여기서. 됐죠? 됐죠? 어, 그 다음 십구 번. 잘 들어요. 집중. 아, 더워. 십구 번. 에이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오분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엑스. 두 해가 같대요. 두 해가 같을 때 어, A가 얼마냐? 얘는 뭐 간단하게 먼저 풀면 되죠. 넘겨보고요. 에이엑스가 마이너스 구. 여기까지 찾은 거야 지금, 그지? 칠을 뺀 거밖에 없어요. 맞잖아.
네.
어, 맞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 고민을 해야 돼, 그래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 몰라? 몰라서 얘를 A분의 X가 A분의 마이너스 구인 건 알겠는데 그대로인지 뒤집어진지 몰라. 아직 몰라. 이해가죠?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네.
어. 근데 얘는 미지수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이번식에서는 x의 범위를 구할 수가 있어요. 십을 먼저 곱할게요. 넘깁니다. 오엑스. 오 넘기면 십이에요. 오는 일단 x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얘하고 얘가 같아지려면 부등호가 그대로 이렇게 있어야 돼요. 부등호가 뒤집어지면 안 되니까. 계산이 너무 빨랐어?
아니요.
어. 그래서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되니까 얘하고 얘가 같으면 되겠네요. 즉 a분의 마이너스 구가 삼이면 되겠죠. 따라서 a는요 마이너스 삼이면 되겠네요. 답이에요. 이십 번 갈게요. 이십 번. 이십 번. 집중. 이십 번, 이십이 번 하고서 좀 조금 저기 뭐야. 이십 번, 이십이 번 하면 끝나겠네요. 아, 돌겠네. 얘 활용 좀 해갖고 와봐. 육십일 쪽까지, 육십이 쪽까지 숙제. 활용은 읽고서 풀면 되는 거니까 아시겠죠?
너 다 했어? 다 해야 가 너.
네, 이거요?
어. 다 해야 갈 수 있어.
이거, 이거 전부 다요?
어.
네?
빨리빨리 했었어야지. 삼. 이십 번 봅니다. X값 중 가장 큰 정수야, 정수. 가장 작은 정수, 가장 큰 정수. 가장 먼저 뭘 할 거냐면 일을 넘겨요. 마이너스 삼. 야, 이 정도 맞아야지. 누가 잘못했어, 이거?
저요.
예. 이건 맞아야 돼요. 자, 일식 뭐, 일식을 먼저 뺀 거예요. 부등 안 바뀐 거고요. 삼을 먼저 곱합니다. 부등 아, 아직 안 바뀌어요. 그죠? 어, 삼을 곱한 거라서. 음수 곱하면요. 구 엑스 마이너스 육인데 뒤집어지죠. 그지? 빨랐어?
네.
일식을 뺀 거야. 그지?
네.
삼식을 곱한 거야. 음수를 곱한 거야. 뒤집어지지.
네.
어. 그럼 이 범위에서 가장 큰 정수는? 가장 큰 정수는 뭐죠? 구 갖다가 들었으니까 구일 거고요. 그죠?
네.
가장 작은 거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얘기하면 싸대기 맞습니다. 그죠? 마이너스 육 갖다가 없어요. 마이너스 육보다 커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오예요. 이 문제 함정은 입니다. 한 번 더?
아니요.
이해 갔어요?
네.
가장 큰 거 왜 구고 왜 작은 게 마이너스인지 알겠어?
네.
어, 이해 가죠? 어. 이십이 번.
뭐, 뭐예요, 답이? 네?
가장 큰 거하고 가장 작은 거 더하려며.
네.
얘랑 얘랑 더하려며.
네.
얼마야?
저요.
어. 뭐 하고 있는지 몰라?
아니요, 잘못 푼 줄 알았어요.
이십이 번 갈게요. 삼 엑스 마이너스 A X 플러스 칠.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x의 개수가, 얘를 만족하는 자연수 x의 개수가 몇 개래요? 두 개가 되도록 하는 그 A 범위. 여러분들이 가장 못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 알아요. 넘기면요. 이엑스가 되고요. A 플러스 칠이 되고요. 부등 안 바뀌고 x는요? 이분의 A 플러스 칠이죠. 자연수가 두 개라는 얘기는 여기 갖다 안 들어가 있는 거 보셔야 되고요. 영, 일, 이, 삼.
얘가 자연수 두 개라는 얘기는 일하고 이밖, 일로 가는 건데 일하고 이밖에 안 된다는 얘기잖아. 그지? 영은 자연수가 아니잖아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가면은 세 개인 거야. 이렇게 가면 한 개인 거야. 일로 가야 돼, 일로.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 최소한 이렇게. 이분의 a 플러스 칠이 이보다는 커야 되고 삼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그치? 삼까지 와도 삼, 얘가 삼이어도 삼보다 작다가 되기 때문에 여전히 일, 이밖에 안 돼요. 그죠? 여기 같다가 들어갈 수 있어요. 한 번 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해. 이걸 잘 들어야 돼. 이게 헷갈린단 말이야. 나도 알아. 이게 헷갈린다는 걸. 얘 같다가 없지. 얘가 만약에 삼이면은 x가 될 수 있는 게 일하고 이밖에 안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럼 얘가 삼 이어도 되는 거잖아. 이분의 이분의 a 플러스 칠이 삼 이어도 관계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분명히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삼 에이 이분의 어, a 플러스 칠은 이보다는 커야 되고 삼보다는 작아야 되는 사이에 있어야지. 이렇게 가면서 두 개가 생기는데, 이해가지? 이거 자체가 같다가 없기 때문에 얘가 심지어 삼까지 와도 여전히 일, 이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그지? 이해가시, 하연이? 갔어 위로? 거기 갔다 여기, 여기다 넣는다고. 너 알겠냐고. 이게 시험, 그래서 이게 시험에 잘 나오는 거야. 이게 헷갈려서. 이거를 풀면 돼요. 이를 곱해요. 넘겨요. 칠을, 칠을 빼요, 각각. 얘가 답이에요.
지? 어떻게 맞췄지?
알겠어? 알겠습니까? 네.